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거래 절벽 장기화인데 서울 전세값이 2년 8개월 만에 하락했다는 기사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멤버십 부탁드리고요. 제 정규 강의 접수 기간입니다. 그리고 제 신규 서적 아래 링크에서 확인 가능하세요. 주간 부동산 시황 거래 절벽 장기화 서울 전세값 2년 8개월 만에 하락. 보시면은 이 매매 가격 보합세고 전세가 보합세 또는 하락했다고 나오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제가 봐도 맞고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이거예요. 일단 전반적으로 시장이 멈춰 있어요. 작년 9월달 이후로 멈춰 있는 건 맞습니다. 이건 누가 뭐래도 사실이고 현장에 나가서 부동산 사장님들이랑 얘기만 해봐도 완전 요새 거래가 없어요. 그냥 올스톱 상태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건 팩트고요. 제가 느끼기에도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의견이 굉장히 혼조될 수밖에 없는 게 뭐냐. 통계 기관마다 하는 얘기가 다르고 그리고 지금 전세값이 내려간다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요 전세값의 조율이, 전세는 지금 제가 보기에도 내려가거든요. 호가가 많이 올라서 전세가가 임대차 3법 이후로 말도 안 되게 올랐었어요. 근데 지금 부동산 시장에 참여했던 분들은 알겠지만 전세가 상승률은 지난 2020년 7월 이후 쉽게 얘기해서 1년 반 동안 한 1년 이상 전세가 상승률은 역사에 남을 정도로 심했어요. 억지를 쓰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로 심했냐면 조정 구간이 나와야 될 정도로 폭등했어요. 전세값이 예전처럼 뭐 3, 4억 하던 전세가 2, 3천 오른 게 아니고요. 3억 하던 전세값이 5억, 6억, 심한 데는 7, 8억까지 올랐어요. 눈으로 보기 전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다가 거래가 줄어들고 대출 중지가 되면서 전세자금 대출 원리금 균등 상환이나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올라가면서 전세에 대한 메리트나 수요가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내려가고 있고요. 제가 보기에도 전세 계약은 고점 대비 내려가고 있는데 이 또한 가격이 3중 가격이에요. 임대사업자 매물이 있고 그리고 자유 매물이 있고 신규 매물이 있고 기존 임차인이랑 적정히 합의를 보는 매물이 있어서 전세 시장도 좀 세부화시켜서 봐야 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전세 시장이 보합이나 조정을 받고 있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엇보다 수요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매매 시장도 강남 일부 단지를 제외하고는 보합이나 조정 중이 맞아요. 왜냐면 마지막 실거래가에 대비해서 저렴한 거래도 나오고 있고, 근데 이것 또한 또 말이 많죠. 그러니까 중개사를 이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사실 이게 직거래다, 증여성 거래다, 그리고 부동산에 확인하면은 모르는 거래라는 게 좀 많아요. 근데 제가 수기로 다 확인하고 데이터를 낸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강남의 일부 단지나 서울의 많은 단지가 신고가를 써나가고 있는 동시에 호가는 또 내려가고 있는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 또한 대출 중지가 영향을 미쳤겠죠.
무슨 말이냐? 데이터만 가지고 시장을 얘기하기에는 시장의 거래가 너무 없어요. 거래가 어느 정도로 없냐면 예전에 제가 공부하다가 서울의 거래량이 이 정도로 줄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거든요. 이상한 외부에서 이상한 사건이 나오지 않고는 뭐 약간 뭐 전쟁 이슈가 나왔다던가 아니면은 뭐 정말 너무나 심한 질병 사태라던가 금융위기라처럼 뭔가 경제 자체가 완전 경색되지 않고서는 이 정도 제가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한 달에 2,000건이 넘을까요? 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날이 올 줄은 몰랐거든요. 옛날에 1만 건도 충분했었는데 여러분. 10,000건을 넘나들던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사실은 그 뭐 5천 건은 넘어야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게 전데 지금 뭐 2천 건이 안 된다고 해요. 저는 이 얘기 못하고 무슨 생각하고 있었냐면은 1월달 거래량 아마 뭐 3천 건은 넘지 않겠냐 이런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참 심각한 시장이다. 이렇게 거래량이 작은 상황에서 일부의 거래만으로도 이 시황을 논하기엔 좀 문제가 있고 지금 1월달 기준으로는 아마 거래량이 하나도 없는 구도 많을걸요. 서울의 25개 구 중에서 거래가 하나도 없는 곳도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취합된 1월달 거래량 중에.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데이터만 가지고 하락을 논하기에는 문제가 있다. 또한 데이터만 가지고 상승을 논하기에도 문제가 있다. 그런데 제 포인트가 따로 있어요, 여러분. 제 포인트가 뭐냐면 상식으로 돌아가 봐요, 우리. 전세도 내려가고 있고 매매도 내려가고 있다면서요. 그리고 거래량은 역대급으로 적죠. 거래량이 6개월 가까이 지금 이 정도로 지금 9월, 10월, 11월, 12월, 1월, 2월 거의 6개월 다 돼가죠. 6개월 가까이 거래량이 이 정도로 적으면 집을 팔고 싶어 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막 다급해져서 던지지 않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확연히 하락세가 나와야죠. 확연히. 그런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심지어 신고가 거래가 나오잖아요. 이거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발표들을 안 해서 그렇지 단지별로 보면은 신고가 거래가 많아요. 물론 거래량이 절대적으로 많지가 않기 때문에 로얄 등 로얄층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무조건 우길 수는 없지만 신고가 거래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에요, 지금이. 이것만 생각해 보자고요. 신고가 거래가 어떻게 나와요? 6개월 동안 거래도 없고 전세를 구하는 사람도 없는데 집을 파는 사람들이 세금도 센데 어떻게 버텨요? 그러면 신고가를 쓰는 건 불가능하죠. 매수인이 바보가 아니고선. 무슨 말이냐면 지금 확실히 수요가 준 것도 맞지만 공급이 부족한 것도 맞아요. 수요가 너무 줄어서 공급이 좀 있는 단지에서는 하락세가 나올지 몰라도 공급이 더 부족한 곳에선 하락이 안 나오고 있는 거죠. 혼조세라고요. 근데 이게 다시 평균을 맞춰지는 점은 수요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제가 왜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표현을 쓰냐면 거래량 자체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서울의 기본 수요량도 안 돼요.
2,000건 미친 말이 안 되죠. 1,200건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말이 안 돼요. 부동산을 쭉 지켜봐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서울의 거래가 5천이 심하다고 하면 4,000건은 넘어야 돼요. 정말로. 4,000건은 넘어서 한 8,000건, 9,000건 이렇게 돼도 괜찮거든요. 그래야 사람들이 선택의 폭이 있는 거잖아요. 지금 주거 이전이나 주거 형태의 선택이 자유롭지가 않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거 하나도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이 월세로 살지 전세로 살지 매매로 살지 선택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한쪽으로 몰리는 거죠. 아마 계속 서울에서 밀려나실 거예요. 그리고 서울에 집을 가져가시는 분들도 제 영상에서 한번 논했지만 서울에서 월세나 전세로 살다가 자가를 마련하려고 꿈꿨던 분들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한쪽으로 있는 분들이 거의 살 거예요. 지식과 자산에 따라서 양극화가 더 심해지고 있다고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 엄청난 혼조세예요. 왜냐면 완전히 임의적으로 시장을 망쳐놓은 거기 때문에 예전처럼 정상적인 시장에서 읽듯이 데이터를 읽어서는 답이 안 나와요. 근데 전 이거죠. 임의적으로 망쳐놓은 시장에서 제가 체감할 정도로 하락을 안 하고 있다는 건 뭔 뜻이냐면 하락을 해야 정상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시장에서 하락을 안 하고 있다는 거니까 저는 하락하고 있다고 전혀 보이지가 않고 오히려 상승하고 있는 거를 위에서 짓밟아 뭉개놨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사가 떠도 저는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전혀. 심지어 요번에 제가 전세를 놀라던 집도 제가 목표했던 금액보다 5천만 원을 낮게 냈어요. 제가 목표했던 금액보다 5천만 원을 낮게 낸 그 집은 수리까지 새로 해드리는 집안이고 새집 청소까지 해드리는 거예요. 거기에 전세 물건이 많아서 놓을 수가 없어요. 전세 물건이 절대적으로 많지 않은데도 집을 구하러 온 분들이 월세를 계약해버리지 전세로 안 들어와요. 왜? 계산을 해보시면 월세를 내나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전세 이자를 내나 똑같거든요. 전세자금 대출 이자가 지금 4%대가 넘었어요. 이게 조건이 안 되는 분들은 좀 2금융까지 가면 지금 7%대 받거든요. 그런데 월세 내는 게 낫죠. 그럴 바에는. 그러니까 안 돼요. 답이 안 나오는 거라고요. 그리고 예상하시겠지만 제 요번에 들어오시는 세입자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지 않아요. 그냥 선택을 하신 거죠. 쉽게 얘기해서 지금 모든 시장이 한번 뒤집어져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데 얘가 옛날로 다시 돌아갈지 원래대로 갈지는 몰라요. 지켜봐야 되지만 지금 수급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기본적인 수요량조차도 소화를 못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전세값이 뭐 하락했다는 데이터나 전세값이 상승했다는 데이터, 매매가가 뭐 상승했다 하락했다는 데이터를 보기 이전에 시장에 나가보시는 게 훨씬 더 유익할 거예요. 지금 제가 제일 걱정되는 거는 이런 기사들만 믿고 무조건 사라는 게 아니랄까요, 여러분?
아니, 그게 아니라 나가보시라고요. 나가보시면 느낌이 올 거 아니에요. 내가 사고 싶었던 집에 내가 지금 진입하는 게 좋을지 시간을 그냥 두는 게 좋을지를 결정하실 때 부디 이런 기사나 저 같은 유튜버 말만 듣지 말고 현장에 나가보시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사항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수급이 맞아야지 선택사항이 맞아요. 구축 매물도 많이 나오고 신규 분양도 많이 해주고, 준공 말씀드리는 거예요. 분양 이후에. 그리고 전세 공급도 많이 해주고 월세 공급도 많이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이거저거 따져본 다음에 월세로 많이 가고 있거든요. 근데 월세 공급이 또 쉽지가 않기 때문에 월세 다음에 전세 다음에 또 매매예요. 이 구조는 바뀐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제 얘기를 안 믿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걸 다 논하지 말고, 이런 데이터들 요새 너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신고가가 있네, 뭐 하락했네, 이랬네 저랬나, 부동산원 자료 썼다가 KB 자료 썼다가 실거래가 썼다가 부동산 114 썼다가 이러지 마시고 내가 지금 가질 수 있는 초이스가 늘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 과연 어느 선택이 맞을지에 대해서 지금이야말로 현장에서 발로 뛰면서 내가 알아서 해야 돼요. 지금 아무도 안 도와주고 아무도 제대로 안 알려주고 있거든요. 저는 제가 제대로 알려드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저도 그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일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하락하고 있다고 전혀 보지 않아요. 이런 시장에서 하락세가 안 나타나고 있다는 게 경이로울 정도입니다, 저는. 그래서 현장에 나가보시라. 이런 거 의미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전세는 인간적으로 좀 조율이 되는 게 맞는데 문제가 뭐예요? 갱신권이 2020년도 7월 달에 한번 시장을 파괴했지만 걔가 2차 파괴력을 낼 수 있는 게 올해 연도입니다. 또 지켜보셔야겠죠. 올해 7월이고 사람들이 움직이는 건 세네 달 먼저니까 3, 4월 달 정도부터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고 늦게 움직여도 5, 6월이겠죠. 그러니까 한번 지켜보세요. 전세 시장이 지금 이러는 거는 공백기가 당연히 있는 건데요.